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도전 모드가 요즘 정말 메리트가 없어요. 보상이 요 배너 빼고는 사실 의미가 없어서 이걸 해야 되나 하다가도 또 안 하면 뭔가 찝찝해. 결론은 시즌 상점 있을 때가 보상이 훨씬 좋았다. 요게 대장도둑을 필수로 써야 되는 그런 모드인데 남들 다 대장도둑 막으려고 지상 세팅할 때 나 혼자 라바 써버리기. 감히 공중을 배제해? 오늘 목표 깔끔하게 4연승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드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페카, 뭐 로얄 훈련병 이런 거 세팅할 수밖에 없거든. 왜냐? 상대방 대장도둑 무조건 쓰니까. 그걸 역이용해서 공중으로 카운터 친다. 아 잠깐만, 야 이거 해골군대가 나와야 되는데 왜 해골군대 안 잡히니? Emergency. 버릴까? 잠깐만요. 이거 애매한데? 야 버릴게요 왼쪽. 아니, 아 해골군대 왜 안 뜨냐? 야 이거 오른쪽 무조건 날려야 된다. 아, 야 잠깐만. 야 이거 날릴 수 있냐 이거 오른쪽? 스킬! 아니 야 잠시만, 얘는 공중 막을 게 왜 이렇게 많냐? 너는 공중 배제 안 했네. 아, 야 큰일났다 이거. 잠깐만. 이거 다고에 로켓병에 저 내전탑은 또 뭐냐 저거. 아, 야 큰일났다. 아니 그리고 야 이거 해골군대가 뭐야 이거. 야 이거 3크라운 노리러 들어오네. 야 일단 대기. 야 이거 해골군대 여기다 빼면은 대장도둑도 못 막거든? 아 이거 어떡하냐? 이렇게 뭐야. 야 이렇게 된 이상 공격으로 승부 본다. 아니 야 근데 무슨 1법까지 있냐. 미쳤네 얘. 그렇지, 왼쪽 뚫어버려. 야야 감전대기? 감전대기? 야야야야 3크라운으로 가자 그냥. 와 야 이거 지금 밀어야 된다. 지금 밀어야 된다. 파볼까지 때려. 그렇지, 부셔야 돼. 부셔. 여기서 승부 봐야 된다. 감전. 그렇지. 나가 임마. 야 상대방이 이게 공중을 보통은 배제하는데 이상하게 공중에 집착하는 변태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만 조심하면 됩니다. 자, 야 이거는 해골군대로. 아 이거 대장도둑 막을 카드인데. 야 얘는 또 1법. 야 오히려 좋아. 이거 1법 잡아먹고. 야 앞에 뭐 들어오는 거 조심. 아 이거는, 아 야 이거는 막아줘야 된다. 대장도둑으로 막아주고. 자 이제 상대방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 내 플랜도 변경을 해줘야 되는데 일단 대기. 일단 대기. 바로 공격 가자. 야 잠깐만, 저거는 1법이 빠졌기 때문에. 아 파볼이 있어? 그래도 요거는 인드 하나로 막을 수 있거든. 1법이 아까 빠져서 깔끔하게 막아주고. 야 그래도 공중 막을 게 얘 1법 하나 아니냐? 괜찮아. 이러면은 괜찮지. 자 오른쪽도 데미지 많이 들어가고.
아, 도둑. 야, 이거 해골군대를 여기다 빼면은 아, 참 불편하네 이 자식. 화살까지. 오케이, 체크 완료. 야, 다시 한번 들어간다. 지금 그래도 오른쪽이 라바 하나로 재미 많이 봤거든? 다시 라바 놓고 이번에는 아까랑 똑같이 배틀램 뜨면은 이거를 또 막을 것인지. 아, 버릴게요. 1초의 망설임도 없다. 바로 버린다. 야, 저기다가 10코를 뺐어. 얘가 막긴 막아야 돼. 안 막으면 3크라운 난다. 자, 도둑만 빠르게. 상대 스킬 쓰면은 나도 스킬 써주고. 야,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야. 자자자, 이렇게 되면은 1번 빠졌죠? 자, 공중 막을 거 없거든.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자, 나와봤자 파불이거든? 야, 이거 대장도둑이 몸빵 했어야 됐는데 파불 떨어지나? 한 대. 한 대만 더. 아, 야, 스킬! 한 대만! 대가리 박치기 한 대만! 그렇지, 됐어. 야야, 수비 잘해야 된다. 이번에는 수비를 해야 돼. 야, 이거 앞라바 들어가야 됩니다. 인드 꺼내고. 야, 화살 빠진 거 너무 좋지. 이러면 해골군대로 막을 수 있거든. 자, 들어간다. 여기서 무조건 날려야 돼. 날리고 들어오는 거 해골군대. 아, 이 친구 안 들어와 왜? 들어올 것 같은데. 페카 떨어지나? 어? 야야, 파블로 일단 마무리. 야, 이거는 해골군대 일단 아껴주고. 이름 꺼내야 돼. <laughs> 알았어. 바로 꺼내주고. 야, 이번에 벌론 한번 넣어주고. 일법 순환 돌았나? 순환 돌았나? 아, 순환 돌리고 있는 중이죠? 아, 돌았네. 돌았네. 죽어 이 자식아. 감정까지 쓰고. 너 돌았니? 나가 임마. 감히 공중을 배제해? 건방진 녀석. 자, 2승 남았죠. 아, 쉬운데. 역시 라바가 생태계 교란종이라니까? 일단 라바 하나 띄울 때마다 타워 하나씩 날린다는 마인드. 근데 반대로 내 타워도 하나씩 날아간다는 마인드. 아, 뭐야? 야, 도끼맨이 있어? 아니 이럴 수가. 대장도둑에. 어? 야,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이거 일단 어그로만. 그렇지. 야, 이거 수비 좋았다. 야, 이거 괜찮은데? 이러면 엘렉스이드 개 많이 받지. 좋았다. 야, 오히려 좋아. 자, 저거는 해골군대로 맞고 일단 벌룬 넣는다. 야, 근데 이거 토네이도가 있을 것 같긴 한데 토네이도 있으면 어쩔 수 없고. 아, 괜찮아.
야, 이래도 오른쪽에 데미지 많이 들어간다. 야, 도끼맨 꺼냈죠. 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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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분노까지. 야, 이러면 내가 개이득 받지. 잠깐만. 야, 이거 도끼맨까지 뺐고, 아니 공중을 배제하진 않았지만, 야, 이건 맞아줄게요. 야, 이거 좀 아픈데? 괜찮아. 아프니까 환자다. 이 정도는 맞아줄게. 그래봤자 공중 막을 거 도끼맨 하나거든. 자, 라바 띄우고. 자, 도끼맨 아까 빠졌기 때문에 이거 막을 거 없다. 자, 여기서 오른쪽 날리고, 도끼맨 나오면은 왼쪽 들어갈게요. 아, 잠깐만. 아, 순환이 빠르네, 이 자식. 잠깐만. 야야야, 같이 맞으면 안 된다. 아니, 그렇지. 빨대 꼽아야죠. 아! 살려줘. 와, 야, 이게, 와, 이렇게 야무지게 맞는다고? 야야, 토네이도 빠졌거든? 토네랑 도끼 다 빠졌어. 이거 막을 거 없다. 그렇지. 제발, 제발. 야, 도끼맨 또 나오나?
Just sharpening my knife.
자, 도끼맨 또 나오면은 반대 뛸게요. 야, 이거를 분노로, 좀 센스 있네. 야, 이거 도둑 찔러 넣어주고. 아, 뭐야, 페카가 있어. 야, 괜찮아. 이거 일법 없잖아. 얘 일법 없었지? 자, 라바 띄우고 인드로 페카 잡아먹고. 아, 야, 이거 진화 도끼맨 잠깐만. 아, 아프다. 야, 라바 체력 닳는 거 봐. 미쳤네. 팝을 때리고 도끼맨. 아, 야, 이거 오바했다. 와, 이거 도끼맨 잡으려고 감정까지 썼는데. 자, 이거 수비. 오케이, 수비해주고. 어어? 야야, 헤드 놓고. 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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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야, 이거 수비 안 해도 돼. 아! 어! 아! 아! 야야야야! 어! 아! 아, 너무 방심했다. 야, 이거 충분히 수비할 수 있는 거였는데. 자, 괜찮아요. 요 정도는 약간 인간적인 매너. 4연승 해버리면은 인간미 없잖아. 1패 정도 해줘야지. 야, 근데 도끼맨은, 와, 이거는 좀 신박했다. 야, 들어온다. 이런 거 막으려고 해골군대 쌉대기 중. 스킬 써봐 임마. 스킬 써줘. 야, 화살까지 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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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방금 고급 스킬 나왔죠? 어이, 뭐야, 이건 또 뭐야? 얘 왜 이래? 이 친구 왜 이러지? 정신 못 차리죠? 당신 아레나 7입니까 휴먼? 야야, 스킬 한번 써주고. 그렇지, 로켓병 잘 가세요. 자, 오른쪽 날려주고. 이거는 파블로 그냥 마무리. 자, 오른쪽 날렸고. 잠깐만, 일단 상대방 로켓병 하나거든? 감히 공중을 배제해? 자, 이번에 왼쪽 날리러 가겠습니다. 지금 엘릭서도 내가 앞서고 있고. 자, 이번 턴에 그냥 3크라운까지 쭉 밀고 들어갈게요.
야, 안 내냐? 야, 엘릭스 나갔나? 나갔구나. 야, 빠른 판단 좋았다. 아니구나. 야, princess는 뭐냐 저거? 푸세랑 로켓병인데 그걸로 어느 세월에 맞게. 야, 이럴 줄 알았다. 이런 애들 거봐. 이게 대장도둑 때문에 저렇게 로훈을 많이 쓴다니까? 하지만 다 예상해버렸죠. 자, 헤드로 수비해주고 대장도둑 넣어주고 대가리 박치기. 그렇지. 됐어. 끝났죠. 이거 못 막거든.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감히 공중을 배제해? 상대방 정신 못 차리죠. 뒤통수가 아주 얼얼할 거야. 자, 마지막 한 판 9승 1패까지 왔고, 뭐 단 한 번의 위기가 있긴 했지만 도끼맨만 안 만나면 된다는 마인드. 자, 일단 라바 내주고, 자, 해골군대까지 있기 때문에 들어오면, 야, 뭐야, 안 들어와? 발키리? 야, 이거 맛있다. 이거 인드로 잡아먹고 그대로 밀고 들어가면은 게임 터질 것 같은데? 이 친구 딱 봐도 공중 배제한 친구거든? 아니구나. 인드가 있네. 야, 괜찮아. 저거 일단은 감전으로 한번 끊어주고. 자, 파벌까지 있거든. 파벌. 야, 여기로. 아, 뭐야 이거? 이거 야, 이 친구 뭐지 이거? 잠깐만. 하지만 화살까지. 야, 아니 미니언 뭐야 잠깐. 야, 공중 다 빠져서 벌룬 들어갔더니 하나가 더 있었네. 아, 아니 덱 뭐야 저거. 지금 공중 몇 개야? 감히 공중을 내가 배제했구나. 야, 아니 근데 저건 좀 선 넘었는데. 인드에 일드에. 참. 야, 반대 들어가. 너가 공중이 그렇게 많아? 아, 지상도 있구나. 아니, 이거 어떡하냐. 야, 잠깐만. 아이고, 이거 큰일났네. 자, 일단 인드로 맞고 일드 나오나? 일드 순환 안 돌았을 건데. 야, 이거는 기회일 수도 있다. 해골군대로 막아주고. 자, 왼쪽 오른쪽 이거 까다롭다. 자, 일드 꺼내면 한쪽은 못 막거든? 감전대기? 아, 발키리 잡아먹고. 아, 좀 애매하다. 야, 이거 인드, 하, 야, 이거 인드 때문에. 야, 이번에 진화 일드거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미치겠네. 파벌 감전에 안 잘리거든. 인드 나오겠죠? 자, 인드 나오면 반대 뛸게요. 인드? 야, 뭐야, 안 내? 잠깐만. 헤드 놓고. 야, 요거는 감전으로 한번 끊어주고. 자, 오른쪽. 아! 아, 타이밍 실화냐. 야, 잠깐, 타임.
아! 야, 들어가, 다 들어가. 야, 이거 미니언 나올 거야. 미니언? 미니언 예측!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좆됐어. 아. 야, 잠깐만. 이거 아닌데. 야, 시간이 없다. 야, 이거는 좀 아니지. 야, 이거 들어가야 돼. 시간이 없다. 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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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째깍, 째깍. 야, 10초 남았다. 잠깐만. 아니, 야, 이거는 좀 선 넘었지. 아, 야, 일드, 인드, 이거는 아니지 않냐. 이런 변태 같은 놈이 있나, 진짜. 자, 진짜 찐막. 이거 만약 진다? 재도전 안 합니다. 자존심이 있지, 어? 고작 1승 남은 것 때문에 재도전을 해? 이거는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 여기서 무조건 승부 본다. 무조건 이긴다. 아, 잠깐만. 야, 이거는 뭐 배틀램 저렇게 뒤에서 내냐. 화살? 오케이. 야, 화살 그나 그 와중에 삑살. 너 뭔가 느낌 좋다. 삑살 잘 낼 것 같은 친구야. 정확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친구 같아. 아주 좋아. 이거 뭐야? 아, 야, 이게 지금 카드가, 아, 요거 맞아줄게요. 이거 헤드로 막으면서 좀 맞아주고. 아, 야, 뭐 스킬, 야, 지 혼자 그냥 생쇼를 하네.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 지 혼자 스킬 쓰고 난리가 났어요. 너무 많이 달았는데. 야, 머스킷? 자, 공중을 일단 막을게. 와, 이건 뭐야? 야, 이 친구 와우 한번 해줘야 돼, 이거는. 야, 너 신박했다. 정제소 수비는 이거 거의 8, 9년 전에 유행하던 수비 방법인데 이 친구 8, 9년 동안 뭐 어디 무인도 갔다 왔어? 정제소로 수비할 생각을 하네? 일단은 굉장히 참신했어요. 나야 좋지. 야, 이거는 그냥 들어가도, 아, 아니야, 참자. 오버하지 말자. 엘릭서가 없다. 야, 그래도 저 머스킷 하나가 저 친구의 유일한 큰 재산이에요. 공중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에 저것만 잡으면은 무조건 이긴다. 자, 요거 앞나바 놓고 3크라운 그대로 가겠습니다. 야, 이번에는 정제소 제대로 짓네. 아니, 아까 정제소 수비로 쓰는 거 보고 굉장히 당황했거든? 자, 일단 벌론, 아, 야, 일단 감전으로 창고까지 제거하고 이러면 공중 막을 거 아예 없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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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이 친구 어쩐지 화살 봐. 이거 정확도가 굉장히 불안한 친구야. 끝났죠? 한 대, 한 대만 더. 아, 야, 데스 데미지랑 다음 파볼에 끝나버리죠. 아, 잠깐. 야, 요 정도 체력이면은 순환 충분히 돌릴 수 있거든.
자, 라바로 깡딜로 간다. 라바 그냥 깡딜로 마무리하는 수. 감전 때려주고 한 대, 두 대. 정제소 수비. 야, 너 정제소 굉장히 좋아한다. 오늘 미션도 컴플리트.